딱 일 분만 집중해서 쳐다봐. 내년부터 전국의 고등학교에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는데 알고 있어? 그런데 이미 고교학점제를 시행하고 있는 학교가 있대. 대체 뭐하는 학교일까? 사실 부산진고등학교는 고교학점제 시범운영 학교야. 그것 말고도 학생들을 위해 여러 가지 행사 같은 것들도 시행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학생들이 평소 좋아하던 책의 작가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웅비 인문교실이라던가 전문 교수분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과학 아카데미도 있어. 또 음악회나 토론대회 같은 재미있고 새로운 행사도 있다고. 이런 행사에 참여하면 당연히 내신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정말 알차고 유익해서 너희 진로에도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학교 야자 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따로 마련되어 있는 정독실도 리모델링 중이니까 기대하라고. 근데 솔직히 어떤 학교든 점심밥만 맛있으면 다 좋은 거 아니야?